마지막으로 백해룡 화곡지구대장 나오셔서 어, 서영교 위원님께서 간략하게 질답하시는 것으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백해룡 경정님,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네,
검찰의 검사도 좋은 검사들 많이 있죠.
물론입니다.
예.
많이 있습니다.
꼭 저희들 좋은 검사분들 일선에서 애쓰고 노력하시면서 경찰들이 수사하고 또 검찰이 기소해가면서 또 필요한 거 서로 보완하면서 하는 수많은 검사들과 경찰들이 또 같이 하고 있는 상황이죠.
네, 그렇습니다.
예. 경찰도 다 잘하진 않습니다. 경찰에 대한 걱정도 많이 있는 건 사실입니다. 그런데 지금 검찰이 권력을 가지고 그리고 그 권력을 어, 남용해가면서 새롭게 어, 조작하고 은폐하면서 지금 아까 조성은 우리 참고인 말한 것처럼 또 다른 어, 세상을 자기네 마음대로 만들려고 하는 게 문제다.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백해룡 경정님이 그동안 애쓰신 거에 대해서 감사드리면서요. 그런데 오늘 하나 여쭤보고 싶은, 보고 싶은 거는 어, 이백사십육만 명이 투약 가능한 이천이백억 원어치를 어, 그 수사해서 압수했다 이런 거죠.
네, 그렇습니다.
상조도 부족한데 왜 수사에서 손을 떼게 한 거죠?
아, 이게 지금 어, 정권 핵심부로 가는 수사 초기 단계였거든요. 그러니까 수사 초기 단계에서 마약게이트 수사 초기 단계에서 제가 에, 외압을 당했고 어, 모든 권력기관 대통령실 합세해서 에, 저를 핍박하고 어, 그다음에 고발사주 얘기, 손준성 검사 고발사주 했지만 저도 고발사주 당해서 어, 모해 에, 무고로 감찰조사받고 그걸 근거로 해서 수사권 박탈당해서 쫓겨났지만, 제가 수사 초기 단계에서 쫓겨났기 때문에 저를 제 자리로 수사 초기 단계 그 자리로 돌려달라 이렇게 어, 국민의 대표이신 국회의원 여러분께 예, 간청을 드립니다.
예, 이백사십육만 명이 투약 가능한 이천이백 원어치를 압수했다는 것은 이백사십육만 명을 구했다는 소리입니다. 고맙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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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백사십육만 명을 구했고 거기에서 용산이 개입하지 않았다면 훨씬 더 많은 마약을 압수했고 훨씬 더 많은 사람들을 구했고 그리고 그 조직이 용산으로 가는 길목까지 찾아서 그 조직을 뿌리 뽑을 수 있었다. 저는 이렇게 생각하는데 다시 돌아간다면 그 조직의 뿌리를 뽑아낼 수 있습니까?
당연한 말씀입니다. 이 마약 수사야말로 어, 공익을 실현하고 인권을 보호하는 바로 그 지점입니다. 국민의 생명과 건강이 이 마약에 달려 있는 것입니다. 안보도 달려 있습니다. 나라가 달려 있습니다.
아주 어렵고 힘든 일을 했는데요. 아, 심우정 검찰총장, 우리 수사할 때 그 처음 마약 사건이 밝혀질 때 인천지검장이었죠.
네, 인천지검.
그리고 이 내용은 인천세관과 연루되어 있죠.
네, 그렇습니다.
제가 행안위원장도 했고 기재부도, 기재위도 했기 때문에 인천세관의 검색대도 전부 다 다 체크했습니다. 그런데 이 검색대를 제대로 통과하지 않고 마약을 온몸에 칭칭 감아서 들어오는 마약쟁이들, 이 마약쟁이들을 인천지검이 적발했는데도 불구하고 다시 출국시켰던 거 아닙니까?
그렇습니다. 네 명이 들어왔는데 한 명을 검거했고요. 세 명이 달아난 사실을 확인하고 인천지검에서 강력부에서 어, 추적 수사를 하다가 예, 어느 순간 멈춰버렸죠. 그게 세관 직원들이 말레이시아 조직원들을 빼냈다고 확인되는 그 순간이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세관 조직원과 말레이시아 조직원들이 어떻게 연결되어 있는지, 말레이시아의 또 공항에 한국으로 들어오려던 백 킬로그램이 또 남아 있었습니까?
어, 백 킬로그램은 제가 수사를 하면서 어, 피의자들의 위챗 대화방을 통해서 제가 확인을 한 거고요. 지금, 예, 지금 열린공감티비에서 김충식 다이어리 수첩에서 이십삼 년 십일월에 삼백십 킬로그램가 또 나왔잖아요.
아, 네.
제가 수사했던 것은 삼백오십 킬로그램 정도고, 지금 김충식 수첩에서 나온 건 삼백십 킬로그램고, 그 외에 청주와 대전 사이의 공장, 부산 공장, 여기에 수백 킬로의 필로폰이 보관되어 있고, 이런 것들을 추정해 봤을 때 최소한 천 킬로그램 이상이 국내에 들어와 있어, 들어와 있고, 예, 유통 대기 중이다. 큰일 난다. 이 마약의 여파가 방, 뭐 한 달, 두 달 있다 드러나는 게 아니고요. 사회적 여파가 확인이 되고 사회적 폐해가, 예, 알려질 때는 일 년, 이 년 정도는 걸립니다.
예. 심우정이 인천지검장으로 있으면서 인천 마약 수사에, 에, 수사가 가다가 중단되었다. 심우정에 대한 수사가 필요하겠네요.
당연합니다.
예.
심우정은 예, 마약 게이트를 덮은 주범입니다.
마약 게이트를 덮은 주범, 주범 심우정. 인천세관 연루 사실이 드러나자마자 언론에 보도되자마자 한동훈과 이원석이 남부지검 특수부 형사 육 부를 폭파해 버렸다. 이 내용은 무슨 내용입니까?
아, 방금 한 심우정 관련 얘기는 제가 백해룡 수사팀이 수사하기 전에 육 개월 전 얘기입니다. 이건 제가 어, 처음에는 몰랐죠.
음,
백해룡 수사팀이 수사를 했던 것은 어, 청주와 대전 사이에 공장에서 칠십오 킬로그램가 올라왔고 그걸 수사하다가 나무도마 수사까지 이, 겸해서 했는데 그때 유통된 양이 백삼십 킬로그램 좀 넘었거든요. 근데 축소해서 예, 얘기를 한 거죠. 국민들이 너무 놀랄까 봐 이런 일이 예, 대한민국 국내에 있었던 적이 없어서 너무 놀랄까 봐 축소해서 브리핑을 한 것이죠. 근데 그게 예, 제가 심우정의 사건을 검찰이 인천공항으로 들어온 사건을 덮었다는 사실을 두 번 제가 확인을 하고 그걸 에, 드러내려는 그 순간에 한동훈과 이원석이 백해룡 수사팀을 도와줬던 남부지검 특수부를 폭파시켜버리고 영장을 막아서게 된 겁니다. 이게 영장 청구권을 남용한 대표적인 사례입니다.
예. 사람 몸에 칭칭 감고도 들어오고 도마를 파서 도마 안에 마약을 넣어서도 들어오고, 도마 안에 마약을 넣었는데 어떻게 물품 검색에서 체크가 안 될 수 있죠?
항공화물은 백 퍼센트 엑스레이 검색대를 통과한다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나무도마는 동네 마트 가면 사천 원 주면 삽니다. 근데 항공화물 운송료가 일 킬로그램에 사만 원에 육박합니다. 그러니까 사천 원짜리를 사만 원 주고 말레이시아에서 수입을 하는 거죠. 그 가운데에 접착제가 붙어 있으면 아주 보기 흉하죠. 그 검색대에 백 퍼센트 통과되니 백 퍼센트 발견되는 것이고요. 세관,
백 퍼센트 발견됨에도 불구하고 발견하지 못한 그게 문제인 거지 않습니까?
아, 그때 세관 그 직원들이 너무 피곤해서 잠을 잤다고 그래도 전자통관 시스템이 반드시 발견해서 경고문구를 띄워줍니다. 검사라고. 그리고 마약견이란 존재가 있습니다.
맞습니다.
마약견은 그 세관 직원들하고 함께 구성원입니다. 함께 삼 교대 하고요. 연봉은 저보다 많습니다. 마약견을 빼버렸죠.
마약견도 빼고
공항을 열어줬다고 제가 말씀을 드립니다.
공항을 열어준 겁니다.
예.
국민 여러분, 마약이 도마를 통해서 들어오면 검색이 안 됩니까? 그거를 열어주고 마약견을 빼주고 그래서 마약이 들어오게 열어준 세관은 누가 뒤를 봐준 겁니까? 그 뒤를 봐주는 작자들이 당시에 용산이었고 용산에서 관심이 많고 그래서 확실하게 도와주던 경찰서장이 변심해버리고 그리고 대통령실로 승진해서 가고 온갖 조직이 백해룡 경정의 수사팀을 해체하고 좌천시키고 이 과정에 검찰만 있는 게 아니라는 거죠.
그렇습니다. 어, 우리가 권력기관의 대형, 우리가 검찰공화국 그러면 검찰 떠올리는데 정보기관의, 정보권력기관의 대형이 있습니다. 감시자로서 국정원이 있죠. 국정원이 열어준 겁니다. 공항을.
아, 마무리 말씀해 주시고, 예, 고맙습니다.
이, 네, 제가 어, 발언 기회를 주셔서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요.
예.
이 마약 게이트는 이렇게 보셔야 됩니다. 대통령이, 대통령 내외가 마약 수입을 했다, 마약 독점 사업을 했다. 지금 어떻습니까? 내란을 경험하고 나니 있을 수 있다는 생각이 들지 않습니까? 자, 내란을 하려면 가장 중요한 게 인적 구성이지만 또 두 번째로 중요한 게 수행할 수 있는 운영 자금이죠. 내란을 수행하는 운영 자금이 합법적으로 마련될 수 있겠습니까? 대한민국에는 오만 원권이 지하에 엄청나게 숨어 있습니다. 그 오만 원권을 모을 수 있는 게 바로 대한민국에서 필로폰입니다. 이 사실은 특수부 검사들, 강력부 검사들, 거기서 나와서 변호 활동하는 마약 사건에 변호 활동하는 변호인들은 누구나 상식적으로 알고 있는 내용입니다. 일본은 야쿠자들이 금을 좋아합니다. 그래서 금을 운영자금으로 금을 모으고요. 한국은 이 오만 원권을, 예, 지하에 경제하는 오만 원권을 필로폰으로 모읍니다. 최고 권력자가 오조 원을 국세에서 빼는 것은 쉽습니다. 그러나 그것의 십분의 일을 오천억을 현금으로 만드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그러나 그걸 가능하게 하는 게 있습니다. 그게 마약입니다. 저는 이 마약 게이트에서 내란의 운영 준비 자금으로 어, 이 마약 독점 사업을 했다고 확신하고 있는 사람이고요. 게다가 나아가서 만약에 어, 국민의힘에서 사일공 총선에서 어느 정도 의석수만 확보했다면 이 마약으로도 어, 일 차 계엄이 가능했을 거라고 저는 그렇게 판단하고 있습니다. 그게 우리가 보았던 윤석열, 김건희 공동정부의 민낯이었습니다. 윤석열, 김건희 공동정부의 민낯이었습니다. 윤석열, 김건희 공동정부의 민낯이었습니다.